아빠, 나 이거 뭐야? 바뀌었어요? 조끼는 좀
다리 끼고서 이거.
이렇게요? 선생님, 사장님 이렇게요?
네, 맞습니다. 잘했어요. 잡고 있어, 선생님. 물에 들어가, 물에 들어가, 배 잡아. 선생님 발 잡아. 어, 계속 연습하세요, 계속. 어, 앞으로 더 들어가. 어, 계속 가. 앞장 잡지 말고. 물에 들어가, 이렇게. 둘이 만세, 만세. 어, 만세, 만세, 만세. 만세, 만세. 어, 가만히 만세. 어, 우진아, 이제 반대쪽으로 천천히 가볼게. 빨리 안 가도 돼.
아,
천천히 가. 어, 선생님 계속 보고 있어. 걱정하지 마.
아빠 좋아.
근데 우리 생존 수영 배우러 왔죠?
네.
생존 수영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생존 수영이에요.
그거 배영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을 겁니다.
어.
이렇게 하면 선생님이 너희를 구하러 가는 거야. 이게 생존 수영이에요. 알겠어요?
선생님,
있어야 돼. 아, 나 움직이면 안 돼.
저 보라네요.
가만히. 하늘 봐, 하늘.
움직여.
선생님 아니야. 하늘 봐. 누워. 완전 누워.
물한테 물한테.
잡았어. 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 잡았잖아.
응, 선생님 놓지 마요. 아, 놓지 마요. 아, 아 놓지 마요. 아,
어, 몽맹이 빼, 빼, 빼. 몽맹이 빼. 선생님한테 하늘 보라 그랬지. 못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?
해야 돼요.
들어가야죠.
네, 저, 저 못하니까 들어갈게요.
그쵸? 그쵸?
네.
오케이. 다시 한 번 더 출발! Go go go! 유빈 go go go! Go go go! Go go go! Go go!
아,
Go go! 힘들어. 아니, 안 힘들어. 안 힘들어. Go go! Go go! Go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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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범준아, 천천히 들어가면 못 빠져. 이게 뻥 뛰니까 빠지지. 배 잡고 천천히 내려가. 어, 천천히 가. 오케이, 좋아.
가요?
기다리세요. 우진이 물 안 튀게 좀 기다려주세요. 나이스, 좋아. 좋아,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 아니야, 범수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선생님이 할 거야, 그러면. 오케이, go, go. 범수야, 놓고 빨리 저리로 가야 돼. 잡아줄게. 어, 잡아줄게, 잡아줄게. 규빈 빨리 go. Go, go, go. 뒤로 손 따, 손 나, 얼굴 부딪혀. 그렇지.
네.
잘했어, 잘했어.